물이 없으니까 대신에 이게 뭐 이게 안 맞는데, 이거 뭐 맞춰야 됩니다. 이거 안 맞잖아요. 이거 안 맞지. 조절해야 맞춰야 돼. 어디를 미안해. 아니, 이거 뭐 또 안 맞는데. 엄마 다음에 오면 막 맞춰 돌락해야 돼. 이거 안 맞다, 이거 봐. 이상하다, 임마. 이거 진짜 잘 맞추는데. 잘 나오나?
잘 나오고 있어요.
하이퍼 <clears throat> arrma 크기 비슷한 거 있긴 한데 모르겠다. 차라리 arrma 안 가볼까, 이거. 아이고, 가면 니도 이런 거, 이거 하나 사라. 하이퍼고스 나왔네. 이거는 점프되고 다 한다. 이게 arrma 저거, <clears throat> 저번에 좀 해놓은 거 있다, 이가. 이게 임마들 이거 크게 비싸게 만들었잖아요. 근데 이것도 진짜 미국 거 이런 거는 100만 원 넘는다, 이거. 이거 비싼 거 있잖아. 크기, 이거 좀 큰 거는. 100만, 저번에 안 엄마, 이 arrma 딱딱 10원 가던데, 150만 원 이렇게 하던데. 우와. 빠르더라. 이것도 너무 빨라가지고, 아한테는 못 주겠어요. 정말. 양세분이 사는 방법 자기 다 팔.